짠, 오늘의 배경은 구름이에요. 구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저는 공원에 누워서, 제 얼굴 나오는 것보다 낫잖아요. <laughs> 너무 가까우니까 좀 이상하기도 하고, 무튼 별로라서. 저는 구름을 좋아해요. 솔직히 여기다가 유튜브에다 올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제 일기들이고 저만의 이야기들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사실 이야기가 체계적으로 정리되어서 전달되지도 않고 그냥 영상 툭툭 많이 던져둔 그런 곳이 되어버렸네요. 솔직히 생각들이 너무나 많이 나서 계속해서 이야기들을 꺼내고 싶은데 그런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없기도 하고 그런 이야기에 공감해줄 사람이, 진지하게 제 이야기들에 귀 기울여줄 사람이 없기도 하고, 다양한 이유들이 있어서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면서 조금은 뿌듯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그냥 기분이 좋거든요. 이런 이야기들 못할 때보단 누가 듣고 있는지 안 듣고 있는지 모르지만 그냥 혼자 이야기를 하면은 그냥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듣는 사람을 고려해서 조금 더 얘기를 잘 하고 싶은 것들도 있고 좀 잘 표현하고 싶은 것들도 있지만 <laughs> 참 어렵네요. 수많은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싶긴 했어요. 수많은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싶었고 <laughs> 목소리도 엄청 잘해서 이야기하고 싶은데 아니면 시처럼 쓰고 싶기도 하고. 수많은 이야기들 속에 숨어있는 나의 이야기, 그 이야기들 속에서 봐봐요. 이런 거 하면 왠지 오글거린다니까요. <laughs> 아무도 없으니까 하는 것이, 보는 사람 없다고 생각하니까 막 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들은 구름 보는 거 안 지겨우세요? 솔직히 저는 카메라 안 보고 그냥 이야기한다고 지겨운 줄 모르고 있긴 한데, 그냥 이런 데 누워가지고 그냥 구름 가는 거 그냥 계속 보고 있으면 그냥 즐겁더라고요. 그냥 햇빛 뜨뜻한 거 느끼면서. 날이 엄청 뜨겁기는 하네요. 저는 이런 것도 좋아하기는 해서 괜찮습니다. <laughs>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기도 하고, 진짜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기는 하네요. 저라는 사람은 과연 세상에서 어떻게 조금 특별한 사람일까? 조금은 색다른 사람일까 싶기도 해요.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흰 구름이 나타났어요. 별로 특별하지 않을 수도 있죠. 잘생기고 예뻐야지 관심받는 세상일 수도 있죠. 재밌거나 무튼 <laughs> 이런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이었어요. 아마 제가 어떤 사람인지는 쉽게 알 수가 없겠지만 나중에 조금씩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겠네요. 제 영상을 아무리 본다고 한들 저에 대해서 알겠나요? 저 혼자 이야기한 거밖에 없는데. 원래 사람은 혼자 있을 때도 그렇고 또 누군가랑 같이 있을 때는 더더욱 다른 느낌이 나기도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갑자기 지금 드는 생각인데 유튜브 찍을 때 제 얼굴 나오기보다는 자연을 나오게 찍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어차피 집에서 찍으면 자연 찍기 어려우니까 아닌가? 왜냐면 자연은 안 변하는 것 같지만 은근 조금씩 흐르잖아요. 구름도 흐르고 나뭇잎도 흔들거리고.
짠. 물론 저도 자연이 일부일 수도 있겠지만요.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저 운동하러 가볼 거예요. 짠! 이렇게 일어나면은 여기 운동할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여기서 운동할 겁니다. 어떤 운동을 해볼까요? 무슨 운동할까요? 운동하는 것도 찍었고, 네, 찍어볼게요. 운동하는 것도 연결해서 찍어봐야겠어요. 헤헤헤.